소년보호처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블로그라든가 여러 가지 책에서 소년보호처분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년보호처분 같은 경우는 범죄나 비행을 저지른 소년에게 단순히 처벌이 아닌 교육과 보호 중심의 조치를 통해서 재범을 예방하고 건전한 사회 복귀를 도모하는 법원의 제도입니다. 총 1호부터 10호까지의 단계로 구분되어 있고 비행의 경중과 재범 가능성, 보호자의 보호 능력 등을 고려하여 위탁됩니다. 보호자 위탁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은 보호자들께서 받고 싶은 이제 그 처분일 텐데요. 가장 경미한 조치입니다. 소년을 보호자나 위탁보호위원에게 맡겨 일정 기간 가정 또는 그에 준하는 환경에서 지도를 받게 됩니다. 기간은 기본이 6개월이고 6개월 연장 가능합니다. 대상은 비행이 경미하고 재범 우려가 낮은 경우인데 1호 처분이라고 다들 좋아하실 수만은 없는 게 보호자가 직접 지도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된다 라고 하면 위탁보호위원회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면은 보호시설에 들어가서 6개월, 6개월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호 처분이라고 해서 경미하지만 또 이 보호소년의 환경을 고려해서 가정으로 돌아가지 못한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수강처분 2호 같은 경우는 소년에게 교육 또는 상담을 받도록 하는 처분입니다. 수강은 40시간 정도, 상담은 15에서 20회, 최대 100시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내용은 인성, 준법교육 외에도 성폭력 예방이라든가 운전 관련 교육 등 특화된 프로그램이 포함됩니다. 3호는 사회봉사입니다. 보호관찰소의 지도 아래 사회복지시설 등에서 봉사활동을 하게 합니다. 시간은 40시간에서 최대 200시간으로 사실 보호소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목적은 건전한 근로의식이나 봉사정신 함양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자신의 범행이라든가 비행을 좀 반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4호, 5호 같은 경우는 보호관찰입니다. 소년에게 보호관찰관의 지도나 감독을 받도록 하는 처분입니다. 4호 같은 경우는 1년 이내에 단기 보호관찰, 5호 같은 경우는 2년 이내에 장기 보호관찰을 받도록 합니다. 보호관찰관이 주기적으로 면담을 하고 야간 외출 제한 같은 특별 준수사항을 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보호소년들이 이 야간 외출 제한을 지키지 못하고 다시 이제 처분 변경 재판을 또 받을 수도 있습니다. 6호 시설 위탁 같은 경우는 아동복지시설 등에 위탁해서 6개월 동안 생활하게 하는 처분인데 1회 연장 가능합니다. 보호자가 적절하지 않거나 환경이 위험한 경우에 이제 내려지고, 살레시오라든가 뭐 효광원 같은 좀 종교시설에 많이 남녀가 분리돼서 이제 보호시설로 가는데, 이 보호시설에서는 굉장히 좀 답답하고 하기 때문에 소년들이 매우 이제 피하고 싶은 이러한 처분입니다. 치료 같은 경우는 치료 위탁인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잘 되기가 어렵습니다. 뭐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약물 사용 이력이 있는 경우에 전문 의료시설로 위탁이 되는데 현실적으로 조금 많이 내려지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8호 같은 경우는 1개월의 소년원 처분입니다. 1개월간 소년원에서 집중교육을 받는 처분입니다. 그리고 단기 집중교육이고 남자는 전주 소년원, 여자는 대전 소년원으로 갑니다. 그리고 9호, 10호 같은 경우는 가장 무거운 보호 처분인데 9호 같은 경우는 6개월 이내, 10호 같은 경우는 2년 이내에 소년원에 들어가는데 실제 퇴원 시기 같은 경우는 6개월 이내에 이제 단기 처분 같은 경우는 4개월, 10호 2년 이내에 그 처분 같은 경우는 한 14개월 전후로 나올 수 있습니다. 교육 내용은 검정고시 준비라든가 직업훈련, 뭐 제빵, 정비, 컴퓨터 이게 있고, 남자는 뭐 의왕학교나 아니면 여자는 안양에 가기도 하고 지방에도 각자 이렇게 소년원들이 있어서 여기서 좀 직업 훈련을 받고 나와서 사회로 복귀하면서 좀 현실적으로 사회 복귀를 좀 도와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호처분 같은 경우는 단순히 처벌이 아니라 회복과 재활 중심의 시스템입니다. 비행의 원인을 바로잡고 소년이 사회로 건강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소년 사건이 발생했을 때는 뭐 가정과 학교, 사회 모두가 책임 있는 관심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좀 알아두시고 소년 이 보호 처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다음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윤예림 변호사였습니다.